그러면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이게 지난주, 서부, 여기가 지난주거든요. 월화, 월화, 수, 목, 금. 금요일을 완전 다시 뚫어서 올렸죠. 대단한 것 같아요. 시장은 정말 센 것 같습니다. 이 부분 이렇게 끌어올린 거는. 그리고 전고점 거의 월 전체 최근 사월, 오월 고점 갱신이죠. 고점으로 보면은. 네. 그래서 장으로 보면은 그냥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, 그냥 이렇게 끝난 거죠. 지금. 근데 이 녹색 선이 뭐냐면 이 레벨이요. 피보나치 삼십팔 점 이, 만 이천구백사십칠이 이 녹색 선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만 막, 여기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지금 보시면은. 이번에도 여기만 딱 맞고 올라갔어요. 그래서 지금 실제로 보면 아, 이 레벨이 굉장히 robust하구나, 스트롱하구나. 그래서 또 떨어져도 여기 맞고 또 올라가지 못, 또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많고, 여기를 맞고 뚫려도 요 밑에 것까지는 맞을 가능성도 되게 높겠구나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서는 옆으로 가고 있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일 파, 이 파, 삼 파 이런 얘기는 이제 뭐 저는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서 잘 안 보고요. 그냥 올라가면서 이런 선들 몇 개만 그냥 본다. 그리고 이동평균만 본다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변동성을 오히려 보면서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을 한다는데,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변동성들은 굉장히 낮아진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종가 대 종가로는 크게 안 움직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. 네. 그래서 보통 이론적으로 종가 때 한 번만 헤지를 하는, 헤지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, 아니면은 장중 내내 헤지하는 기계로 헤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헤지 방식도 굉장히 많이 달라요. 옵션 쪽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 옵션, 이 여기 나오는 빅스나 볼큐들은 전부 다 그냥 옵션에서 거꾸로 낸 내재 변동성이에요. 그러니까 옵션의 가격이라고 보셔도 돼요. 비싸다 싸다, 더 움직일 거다 안 움직일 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상태는 다시 one day 빅스가 빅스보다 낮아진 상태로 됐고, 그 다음에 볼큐도 하락을 하고, 그 다음에 빅스도 하락을 한 상태가 됐어요. 전주 대비해서는. 근데 이게 앞에서 보시면 아까 전에 그 at the money는 이게 한 달짜리 변동성이잖아요. 이게 그러니까 한 달짜리 변동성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, 앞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올랐잖아요. 이렇게 쭉쭉쭉쭉. 그 얘기 뭐냐면 평균을 냈기 때문에 나머지 오티엠들이 되게 싸졌다는 얘기예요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오 일짜리 실현 변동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급등을 해버렸죠. 예. 어, 잠깐만요. 아, 이거 말하다 보니까 좀 이상하다 그랬는데 여기 시, 글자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어쩐지 좀 이상하, 말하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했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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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업데이트 안 해, 안 했네요. 이걸 업데이트해서 다시 보내야 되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빅스 같은 경우는 아마 이게, 이게 하락했을 거예요. 예. 하락, 하락이 아니라 상승했을 거예요. 앞에 거 이 모양이 맞을 거거든요. 이거는 리얼로 가져온 거라서. 그래서 이 부분은 상승했고, 이 상승한 거에 맞춰진 거는 기본적으로 너무 낮은 레벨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부분 업데이트를 못했네요. 말하다 보니까.
그러면 그냥 차트 다시 뒤로 넘어와서 이쪽 걸 볼게요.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 보시면은 어, 지금 이동 평균 선들 보면은 백이십일 선 만 이천백이십오 상승 중이고 이거 그쵸? 그리고 여기 파란색 선 만 삼천오십이 상승 중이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십오 일선 뚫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보-, 위로 상승시켜서 올렸어요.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은 추세가 약화되는 건데 추세 약화돼서 여기서 더 밀렸으면 이제 여기 밑에까지 밀려야 되는데 안 하고 올렸는데 여기가 어딘가 하면 아까 여기서 쭉 말씀드린 요 레벨, 예. 피보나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레벨. 그리고 피보나치는 그러면 이 퍼센트 어떻게 나왔어? 라고 얘기하시면 여기 고점, 여기 저점 두 개 가지고서 그냥 퍼센티지 계산하면은 여기 그냥 나오는 수치고요. 예. 그거대로 봤을 때 거기를 계속 찍고 변하고 있고, 그리고 average도 지금 이거 뚫고 일, 일단 위로 올라왔고 십오 일 단기는. 근데 이거는 계속 따라서 올라가는 분위기고 전체 채널은 이 채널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그냥 상승 추세다, 기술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에 십오 일선 깨고 내려갔는데 피보나치 위를 터치하고 여기 빨간 거 터치하고 바로 올렸어요. 그래서 상승 추세로 다시 복귀를 바로 했어요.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여기서 꺾여서 내려오다가 다시 반등해서 쳐서 올렸어요. 이게 밑으로 쭉 내려갔으면 더 내려갔었어야 되는데, 근데 이게 이 그림은 조금, 어, 한 오십, 오십 퍼센트는, 오십일 퍼센트는 올라가는 쪽으로 계속 갈 것 같은데, 이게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는 게 되면은 선을 이렇게 그려서 아래쪽으로 가는 divergence가 나왔다고 우길 수 있어지는 그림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하락으로 바뀌면 조금 더 빠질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데, 아직은 여기 이런 데가 이제 계속 받쳐주고 있으니까 여기 정도에서 한 번 정도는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빅스, 볼큐 모두 낮은 레벨 국면에 있기 때문에 경착륙 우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내재 변동성만으로 보면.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내재 변동성에서는 경착륙 우려 안 하고 있고, 금리에서 보면은 경착륙 우려를 하고 있죠. 그래서 금리가 미리 내려가 있죠. 침체가 올 거라서 금리 낮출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둘 중에 하나 뭐가 틀려야 돼요. 이게 막 섞이고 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트 보시면은 이건 이제 intraday 차트고요. 이거는 이제 매번 보여드리는 그 시그마 바운더리라고 하는 차트고, 여기 현재가고 그 다음에 여기 내재 변동성으로 맞춰서 하루 변동폭들을 그냥 그려준 거예요. 그래서 과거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. 그리고 선물 basis는 요거 주황색이 선물이고, 그리고 이제 파랑색이 지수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써놓는 건 다 지수 기준으로 일단 다 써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여기 딱 저점을 찍은 데가 어디였냐면 그 레인지가 만 이천구백삼십팔, 그리고 하이는 만 삼천이백구십일 이었어요. 여기 사이가. 그래서 여기 저 고점을 베꼈어요. 예, 벗긴 상태가 됐고, 그래서 저점이 만 이천구백삼십팔이었는데 지난주에 넣었던 가격대가 요거보다 더 위에 있었어요. 그래서 또 추가 매수가 돼서 여기 구사칠이었어요. 그래서 구사칠에 내놨다고 했던 것이 체결이 됐다라고 해서 그냥 네 계약으로 늘렸어요. 그리고 이거는 항상 그 페이퍼 트레이딩이라고 말씀을 드리죠. 예. 저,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그 무서워서 걷었어요. 에프오엠씨 시간. 시간에 걷고서 아, 안 걷을 걸 잘못했다 뭐 이런 생각을 했죠. 하지만 어쨌든 이거는 지금 여기서는 계속 페이퍼 트레이딩대로 처음에 여기서 얘기한 전략대로 계속 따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지금 이미 네 계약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열 계약 여기서 가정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, 열 계약 중에서 네 계약이 지금 된 거 사십 퍼센트가 롱이 들어간 거죠. 그 다음에 추가로 더 빠지면은 이 일짜리 two standard deviation 여기 정도 급락을 이틀 동안 하면은 한 번 정도 추가로 더 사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매수를 한다. 그리고 급등을 해서 위로 올라가면은 매도한다. 매도하면은 조금 이따 더 산다. 조금 더 빠지면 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그쵸? 예. 그래서 약간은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까지 올라가면 과매수권이거든요. 엠에스씨 위로 더 올라오고, 그러면 이제 여기 과매수권까지 근처까지는 아직 안 갔지만 이건 이제 가려면은 뚫어야 돼요. 전고점. 팔월달 전고점까지 뚫어야 되기 때문에 만 삼천칠백이십까지. 그래서 그 레벨까지는 분명히 try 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음.